먼저 노아가 살던 그 시절이 어땠는가? 그걸 창세기 육 장은 좀 극단적으로 말씀합니다. 그렇게 들려요. 뭐라고 하느냐 하면 오 절에 죄악이 가득한 세상, 죄악이 가득한 세상. 그리고 사람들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인 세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게 한 사천 년, 오천 년 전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노아 시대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노아 시대 사람들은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가는 우리보다 더 악했을까요? 아니면 비슷했을까요? 옛날 사람들, 옛날 사람들이 더 악했을까요? 어떻게 세상에 악이 가득하고 마음에 생각하는 것마다 다 악했다. 그러니까 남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좀 쉬운데 우리랑 비교해서 그러면 우리가 더 좀 온전한가요? 우리는 말버릇처럼 이 땅에는 죄가 많답니까? 아, 악이 많답니까? 선이 많답니까? 선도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긴 한데 악이 많죠. 악이 분명히 창궐합니다. 끊임없는 전쟁, 반목, 미움, 착취 여전히 존재하고요. 무슨 거대한 국가 간의 전쟁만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개인 간에 이루어지고, 아니 다른 사람 볼 거 없고 나만 쳐다보아도 얼마나 이기적이고 욕심 있고 더러운지, 사실은 나 한 사람만 놓고 봐도 아우 그냥 뭐 그래 그렇구나, 옛날 사람이나 지금 나의 모습이나 다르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상식적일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악이 가득한 시절에 대해 어, 이렇게도 표현해요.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다, 이렇게도 말씀합니다. 포악하다. 이 포악하다는 게 히브리어로 하마스입니다. 여러분 그 하마스 들어보셨죠? 테러리스트 집단 아니겠어요? 이제 강력한 힘의 상징. 그래서 누구를 공격해도 뭐 힘을 가지고 사실은 여러 가지 표현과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성경은 그것을 포악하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강자가 약자를 이기는 시대입니다. 강자가 약자를 도와주는 시대가 아니고 강자가 약자를 착취하고 그 포악함으로 자기의 힘과 능력. 그 앞절들에 보면 육 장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 네피림이 나오는데요. 이런 거인들이 스스로의 이름에 명성을 떨치는 시대가 바로 노아의 시대였습니다.
글쎄요, 뭐 지금이라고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힘 있고 돈이 있으면 지금도 여전히 사람들은 또 국가나 민족이나 지역들은 사람 우습게 보고 깔보고 다른 나라 우습게 보는 것 여전히 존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악한 것, 또 죄가 많은 것, 생각이 부정한 것 동의할 수 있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만 가득한 것이냐, 악만 가득한 것이냐라고 하면 조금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도 말씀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이하에 보면요, 이때의 시대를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홍수전 노아가 방주 들어가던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거, 이거 악한 일이에요? 우리들의 일상이에요? 그 일상이죠. 누구나 사람이 생활을 하는데 그걸 악하다고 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굳이 예수님이 마지막 날에 오시는 심판의 날을 노아의 때와 비교해서 이런 표현을 쓰시는 거예요. 그들이 일상을 살아가는데, 바쁘게 평범하게 살아가는데 깨닫지 못하였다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이 악한 세상에 대해 하나님은 한탄과 근심을 하시거든요. 한탄과 근심. 그래서 아유, 내가 이걸 괜히 창조했나 보다 라고 들릴 정도로 한탄과 근심을 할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먹고 마시고 장가하고 결혼하는 게 뭘 이렇게 심각합니까? 이들의 심각성은 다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한탄하고 근심하신다는 원어는 마음이 아프다라고 하는 뜻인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의 근본은 뭐냐 하면, 그 많은 사람들이 팔백 년, 구백 년을 살면서 많은 자손을 퍼뜨려서 정말 사람들은 많아졌는데 그들은 하나같이 바쁘게 살고 눈에 보이는 대로 살고 열심히는 사는데 그 누구도 하나님에 대해 관심 없는 인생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으면 어떤 결과가 이루어지느냐 하면 누구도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시대였다는 겁니다. 죄는 무엇일까요? 사실 죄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 개념으로 보면 죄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전쟁은 의로운 전쟁이다. 뭐 나를 지키기 위한 거다. 단순히 때렸다, 죽였다는 것만으로 거의 죄가 성립하지 않죠. 이긴 전쟁은 승리의 축제를 불지 회개하지 않습니다. 죄의 기준은 명확합니다. 죄의 기준은 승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에 대해 관심 없는 사람은 자기가 죄인인 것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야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원리가 기준이 되어야만 우리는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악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노아의 시대는 그 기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인간이 창조된 이유는 명확해요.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찬양하기 위한 존재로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은 각자의 인생을 살며 하나님을 모르고 오히려 자기의 본성을 따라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하고 흉포함을 드러내는 악함뿐인 세상이 되었다는 겁니다. 약육강식의 원리는 하나님의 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돌보는 것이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고 서로 평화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이지만 죄에 대한 원리가 무관심 속에 무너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상태를 마음 아파하시면서 이것을 어떻게 고치시고자 계획하십니다. 이 상태를 고치시고자 계획을 하는데 두 가지 방법으로 계획을 하세요. 한번 따라할까요? 홍수, 방주. 이 두 가지의 방법으로 이 세계를 바꾸시려고 계획하십니다. 홍수는 심판이죠. 방주는 구원입니다. 이 심판과 구원의 역사로 하나님은 세상을 다시 창조하십니다. 모두가 죽게 되는 거죠. 사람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하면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분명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자기가 죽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에 대한 관심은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팔백 년, 구백 년을 살았습니다. 장수는 복인 것 같지만 그 장수의 복 안에서 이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죄를 짓고 있었던 것이죠. 죄를 지으면서도 죄가 죄인지 몰랐던 이 시대에 하나님은 홍수의 경고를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했던 사람들은 홍수에 대한 경고 전혀 관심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가운데 언약의 방법으로 계획을 이루시려고 합니다. 언약을 하시는 거예요. 이 언약이란 단어가 오늘 육 장 십팔 절에 성경 최초로 등장합니다. 노아와 맺는 언약은 육 장의 언약이 있고 구 장의 언약이 있습니다. 구 장의 언약은 다다음 주에 이를 저희가 다룰 텐데요. 오늘 육 장의 언약만 가지고 말합니다. 육 장의 언약은 노아와 맺은 것이고요. 구 장의 언약은, 언약은 노아의 후손들이 포함된 언약입니다. 일명 무지개 언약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신 언약이죠.
근데 육 장에 나오는 언약은 바로 노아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이십니다. 그게 바로 홍수와 방주입니다. 홍수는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심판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인간이 개입할 여지가 없습니다. 때와 방법, 홍수의 범위 이런 건 다 하나님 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인간과 맺는 언약의 핵심은 뭘까요? 그게 바로 방주입니다. 방주를 만들어서 생명을 보존하려고 하셨던 거죠. 이게 창세기 일 장의 어, 창조의 방법과는 좀 다른데요. 모두를 없애고 다시 무에서 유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일부를 남겨두고 그를 통하여 새로운 시작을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언약을 만드시고 계획하셔서 언약을 어, 이루시는데 누구와 언약을 체결하실까요? 그가 바로 노아입니다. 왜 노아였을까요? 노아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여 그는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었다. 놀라운 표현이긴 한데 과연 적절한가 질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라고 하는 건 죄가 없는 상태입니다. 완전하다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죄가 없고 온전한 것, 하나님밖에는 없죠. 하나님과 예수님만이 온전할 수 있는데 인간인 노아에게 이런 표현을 쓰는 것, 그거 왜일까요? 어떤 근거로 그는 의인이고 완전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근거가 될 만한 건 바로 아브라함에게서 찾을 수 있는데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의는 제사가 아니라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의 이전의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신약적인 신학의 접근이 가능할 정도로 그의 믿음이 의로움이었다는 거죠. 무엇에 대한 믿음이었을까요? 당연히 여호와에 대한 믿음입니다. 여호와를 믿는 것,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그의 의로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노아에 대해서도 똑같이 풀리게 되죠. 노아는 당시의 사람들과 너무 다른 인생을 산 거예요. 당시의 사람들은 수백 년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던, 그래서 자기의 소욕과 본성대로 살아갔지만 노아만큼은, 노아는 아담으로부터 구대손입니다. 구대손이지만 사람들이 워낙 오래 살기 때문에 오랜 시간은 지나온 사람이에요. 아담이 믿었던 그 하나님, 므두셀라가 믿었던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 라멕을 통해, 할아버지와 조부를 통해, 증조부를 통해 들었던 그 여호와에 대해 믿었던 사람, 하나님이 언약을 맺을 수 있는 거의 유일했던 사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시대와 다르게 살았던 사람, 그가 바로 노아였습니다. 그가 완전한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그의 생각, 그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가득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신약에 와서는 죄를 짓지 않고 죄를 지려고 하는 생각도 없는 상태를 뭐라고 합니까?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성령 충만. 내가 죄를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주하여 내 생각을 주관하고 가득하면 죄가 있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 상태가 노아의 상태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기에 그는 온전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았던 거죠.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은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시대에도 하나님에 대해 무관심한 사람들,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시대의 분위기, 인간의 자유와 인간의 자율성이 하나님의 원리와 성경의 진리보다 위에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노아와 같이 오히려 시대에는 거슬리는 것 같지만, 시대에는 뒤떨어진 것 같아 보일진 모르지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의롭고 온전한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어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받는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노아가 그랬던 거죠. 여러분, 노아는요, 당시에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죄악이 가득한 그 시기에 교회도 하나 없어요. 아무도 제사 드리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노아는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명령을 들어요. 언약을 체결해요. 언약이라고 하는 건 대등한 관계죠. 하나님께서 부탁을 하시는 걸 명령처럼 부탁을 하세요. 방주를 지으라고요. 방주에 대해 너무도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고페르 나무를 쓰고 역청을 칠해라. 길이와 넓이를 다 정해주세요. 그래서 백삼십오 미터짜리 방주를 짓습니다. 여러분, 방주는요, 배가 아닙니다. 방주는 히브리어로 테바라고 하는데요. 이 테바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상자입니다. 왜 방주가 배가 아니냐 하면 배에 있어야 할 것들이 많이 없어요. 노아의 방주에는 노가 없습니다. 돛이 없어요. 정박하는 닻도 없습니다. 창문도 없어요. 도대체가 정확히 네모난 큰 상자, 백삼십오 미터짜리 큰 상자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 테바란 말은 성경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출애굽기에 모세가 태어났을 때 모세의 어머니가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에 흘려보내는데요. 그 상자 이름이 테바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창세기에 나오는 테바. 그래서 엄연한 의미로 이 방주는요, 원한다고 출발, 뭐 물에 띄운다고 해서 앞으로 가거나 방향을 바꿀 수도 없는 거예요. 갈 수도 없고 설 수도 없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손에 전적으로 붙잡혀서 하나님이 흘려보내면 흘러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붙잡으시면 멈추는 게 테바의 원리입니다. 그 방주를 만들라는 거예요. 이 방주 백이십 년 동안 만듭니다. 노아가. 놀랍지 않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 우리가 어릴 때 이 성경학교 때 노아를 배우면요, 꼭 나오는 게 있어요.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있으면 사람들이 와서 막 놀리죠. 야, 강도 없는데 뭔 배를 만드냐. 음, 저 제정신 아니다. 노아가 아주 노망이 들었다. 그런데 노아는요, 백이십 년 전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충성을 다합니다. 그게 오늘 이십이 절이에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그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놀랍죠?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 년 전 약속 기억나십니까? 누구랑 했던 약속? 십 년 전 약속. 아니, 하나님과 했던 약속이라 할지라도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지나면 희미해집니다. 내가 열 살 때, 스무 살 때, 아, 그때 참 뜨거웠는데, 아, 서른 살 때 나 되게 열심히였는데, 그때 하나님 잘 믿었는데. 그런데 그로부터 우리는 몇십 년 지나지 않아서 우리의 삶의 태도나 하나님을 향한 열정은 식기 마련이고 변하기 아주 십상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그 방주를 짓고 언제 임할지 모르는 홍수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물론 마지막 때에 그 마지막 순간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동물들을 보내주시고 막 새가 막 날라오고 동물들이 왔을 때는 분명히 아, 하나님 정말 이루시는구나 하고 확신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전에 있는 백 년 넘는 기간 동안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음성도 들리지 않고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비는커녕 홍수는커녕 일어나지 않아요. 오히려 사람들은 자기를 향하여 오히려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정말 남들과 다른 불리한 삶을 살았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언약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언약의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동시에 그 믿음을 가지고 실천하는, 순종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놓지 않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사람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법궤 시대가 지나고 주로 신약에서 이제 교회로 비유하죠. 여러분, 우리는 방주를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믿어요. 방주가 일부의 사람을 태우고 결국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방주를 만든다, 교회를 만든다, 교회를 세운다라고 할 때 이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고 한번 가, 가정을 해보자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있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 다시 오실 겁니다. 물의 심판은 아니지만 예수님 다시 오시는 재림의 그날은 이 땅에 다시 한번 심판이 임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재림의 그날까지 우리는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명을 일구어 나가는 노아 같은 언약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조금 전 오늘 아홉 시 예배 때는요, 우리 이 자리에서 오늘 오후에 출국하는 우리 필리핀 단기 선교사들을 위해 한 번 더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글쎄요, 뭐 벌써 고등학생들이지만 얘들이 벌써 단기 선교를 몇 번을 갔다 왔습니다. 제가 어제는 이제 처음 가는 초등학생들 그 학부모들하고 같이 어, 함께 기도하면서 제가 좀 이야기를 나눴어요. 가면 몇 가지가 없다. 첫째, 에어컨 있는 방이 없다. 심각하죠. 지금 모르고 갑니다. 지금 심각해. 저도 아주 생각만 해도 아주, 아, 저도 참 오래간만에 이 단기 선교 가는데, 아, 생각만 해도 참 신이 나고 힘이 나고 어, 허리가 아프고 그래요. 어, 에어컨 없는 거 되게 힘들죠. 근데 선교센터에는 방방마다 에어컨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화장실이 없어요. 음. 놀라운 건, 물론 이제 센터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그 방문하는 교회를 가면요, 화장실, 너무 놀라운 화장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리고 한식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음, 단기 선교 때는 그런 일정이에요. 그리고 항상 덥고 습하고 또 불편하고 음, 이런 시간들이 이어지겠지만, 그런데 놀라운 건 아이들이 매년 간다는 거예요. 왜 갈까요? 왜 갈까요? 아마도 필리핀 갔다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보라카이도 가고요, 보홀도 가고요, 어, 이것저것 많이들 가실 겁니다. 그런데 패키지 여행으로 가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또 돈만 내고 가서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는 체험을 합니다. 최소한 두 달 이상은 매주 모이고, 모였을 때 몇 시간씩 기도하고, 무릎이 아프라고 연습하고, 서로 간의 멤버십들 가운데 갈등도 있고 다툼도 있는 기간들을 거쳐가면서 오히려 더 돈독해진 사람들끼리 갔을 때에만 경험되어지는 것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제가 기도하는 건 하나뿐이에요. 하나님을 경험해 달라는 겁니다. 몇 명을 전도하고 몇 명이 세례받는 건 전 사실 두 번째 관심이죠. 참가하는 인원들이, 우리 소양교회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쉽게도 그것이 국내에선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아는, 나를 아는 사람 앞에서는 잘 안 되지만 내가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더라는 거예요. 한국말이 통하는 데선 조금 어색한데 안 되는 영어로 전할, 전할 때에 오히려 그 복음의 능력과 은혜가 내게 와서 더 충격처럼 받아들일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 대 때, 중학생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때 만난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갖고 있으시구나. 하나님이 여기 있는 이분들도 다 사랑하시는구나. 저개발 국가라고 무시하는 것 아니고 저소득 국가라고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면 누구나 존귀하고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구나. 그럼 이런 거 생각하고 깨닫게 되면요, 인생을 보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나면 그때부터 인생이 진짜 인생, 언약의 인생을 사는 것이고, 지난 주간 우리는 그 증거들을 보았다고 저는 믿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언약을 붙잡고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 봐야 노아가 일한 시간만큼도 안 되는 거예요. 백 주년이 돼 봐야 노아가 방주 만드는 것보다 이십 년 짧아요. 노아는 그런 인생을 산 사람이에요. 노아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백 년 넘는 기간 동안을 하나님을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언약을 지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세상을 사랑하시고 영혼을 사랑하시며 믿음의 사람을 찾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언약의 성도, 이 시대의 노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방주 같은 교회, 우리 소양교회가 되어서 앞으로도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며 주님 앞에 함께 언약을 붙잡고 함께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